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S 이십사 FE 자급제폰 블루 색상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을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퀀텀 오 파이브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공기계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사 호환 가능한 실속형 스마트폰으로 티에스급 리퍼 중고폰 상태를 보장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새 갤럭시 A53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공기계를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최신 스마트폰을 부담없는 가격에 득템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이 혜택을 잡고 더욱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어썸 아이스 블루의 갤럭시 퀀텀 오 파이브지 삼십팔만 육천 원의 티에스급 리퍼 중고를 만나보세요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과 삼 사 호환으로 알뜰폰까지 완벽 지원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될 갤럭시 S 이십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아이스 블루 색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미개봉 새 제품을 특별한 기회로 소유할 수 있습니다.